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정세균 국무총리, 이번 신종 코로나 사태와 관련해서 국민들은 많이 실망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또 한 사람이 더 있습니다. 보건방역의 수장이라고 볼 수 있는 보건복지부 장관 박능후입니다. 오늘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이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정부 질의답변이 있었습니다. 박능후 장관이 출석했습니다. 그런데 거짓말을 해서 지금 논란이 크게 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신종 코로나 사태의 원인은 중국을 다녀온 한국인이다. 단정적으로 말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잘했는데 뭐 이렇게 됐다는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중국을 다녀온 사람을 입국 금지하는 조치에 대해서는 여전히 여전히 기존의 태도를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시진핑 주석의 방한 때문에 대한민국 정부가 눈치를 보고 있지 않느냐는 이런 비판이 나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장관이 문재인 정권을 옹호하기 위해서인지는 모르겠으나 얼굴 색 하나 변하지 않고 거짓말을 했다는 것은 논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이 거짓말 논란 앞으로 눈사태처럼 불어날 것 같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의 수준이, 생각이 이 정도니 어떻게 이 신종 코로나를 대한민국 국민들이 막을 수 있겠습니까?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공이공 황교안티비, 오세훈티비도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능후 장관 오늘 국회 법사위 전체회의에서 거짓 증언을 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박 장관은 오늘 대한의사협회가 중국인 입국 금지 조치를 건의했는데 왜 시행하지 않는가라는 정점식 미래통합당 의원의 질문에 대해서 의학적 관점에서 의협보다는 대한감염협회가 더 권위 있는 전문가들이 모여있다. 감염학회는 중국 전역에 대한 입국 금지를 추천하지 않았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그런데 사실과 다른 것으로 확인되면서 논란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이일 대한감염학회 등은 이미 입국자 제한 지역을 중국 후베이성 이외까지 확대해야 한다고 조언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시는 중국인 입국 금지 청원이 육십만 명에 육박한 시점이었고 정부가 정세균 총리를 통해 사 일부터 후베이성 방문 외국인의 입국을 금지시키겠다고 발표한 날입니다.
자, 이날 대한감염학회를 비롯한 대한의료 관련 감염관리학회, 대한항균요법학회는 위험지역 입국자에 대한 제한이 필요하다. 감염 사례 사십 퍼센트는 후베이성 이외의 중국 지역이므로 후베이성 제한만으로는 부족한 상황이다. 이렇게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이들 학회는 또 초기에 아주 경미한 증상이나 무증상 상태에서도 감염될 가능성이 있다. 정부가 모든 중국발 입국자들 이 주 이내 중국 거주자를 포함해서 를 대상으로 이 주간의 자발적인 자가격리를 권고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박능후 장관의 국회 증언과는 정반대인 겁니다. 박능후 장관은 이것을 모르고 이렇게 말했을까요? 그렇다면 이렇게 무능한 사람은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됩니다. 알면서도 이렇게 거짓말을 한 걸까요? 그러면 이렇게 부도덕한 사람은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됩니다. 제 생각입니다. 자, 중앙일보와의 통화에서 감염학회 소속 한 의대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시 학회 내부에 중국 전면 입국 금지 필요성에 대한 의견이 갈라져 있었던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밝힌 학회 입장과 절반 이상 회원의 의견이 후베이성 입국 제한만으로는 부족하고 이 주간 자가격리가 필요하다는 것이었는데 왜 박 장관이 감염학회가 중국 전역에 대한 입국 금지를 추진하지 않았다고 증언했는지는 의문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대한감염학회 지난 칠 일 언론 간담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감기와 증상이 유사해 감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곧바로 병원을 찾으면 오히려 전염이 확산될 우려가 있으므로 이, 삼 일 자가격리 후 증상이 악화되면 선별진료소 검진으로 유도해야 한다. 이렇게 건의했습니다. 자, 지난 십구 일부터는 거듭 지역사회로의 감염 확대가 예상되는 만큼 선제적으로 심각 단계로 격상해야 한다고 건의했으며 정부는 이십삼 일 오후에야 문재인 대통령이 심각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이런 저간의 사정을 보면 박능후 장관이 왜 이런 발언을 했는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게다가 박능후 장관은 이날 전반적으로 국민들한테 참 실망을 주는 답변을 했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언론들이 박 장관의 태도에 대해서 수장이 이런 이 모양이니 말이 안 된다는 뉘앙스의 보도를 줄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기자들이 볼 때도 박능후 장관의 오늘 국회 답변은 정말 비참했습니다. 박능후 장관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우리 코로나 유입을 막기 위해 중국인 입국 금지 조치를 하지 않았느냐는 정갑윤 미래통합당 의원의 질문에 우한 코로나를 국내에 확산시킨 사람은 애초부터 중국에서 들어온 우리 한국인이다. 그렇다면 한국인을 격리 수용해야 하지 않느냐고 묻자 하루에 이천 명씩 들어와서 전원 격리 수용할 수 없다. 이 바이러스 특성 자체가 검역에서 걸러지지 않는다. 열도 기침도 없는 한국인이 중국에서 입국하면서 감염원을 가지고 들어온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원인은 중국에서 들어온 한국인이라고 말한 겁니다.
자, 여기가 과학적 근거가 있는 것인지 설령 사실이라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장관으로서 온당한 것인지는 의문이 남습니다. 자, 오늘 이 국회 질의 답변에서 박 장관의 이 말, 대한의사협회가 일곱 차례나 중국인 입국 금지 조치를 건의했는데 왜 시행하지 않았는가? 의협보다 대한감염학회가 더 권위 있는 전문가들이 모여있다. 감염학회는 중국 전역에 대한 입국 금지를 추천하지 않았다고 한 이 말, 이게 지금 거짓말 논란에 휩싸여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사실과 다른 말입니다. 대한감염학회는 분명 후베이성 외에도 자가격리 등등을 건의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금 얼마나 지났습니까? 이 일 상황, 삼 일 상황, 칠 일 상황, 이십일 일 상황, 이십이 일 상황이 다릅니다. 오늘은 이십육 일입니다. 그런데 이십육 일 국회에 출석한 박능후 장관이 이런 식으로 발뺌을 하고 또 심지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많은 환자가 생기는 것은 죄송하다. 그러나 아무 대책이 없었던 것은 아니다. 특정 종교 집단에서 확산하고 있다. 마치 신천지에 책임을 돌리는 듯한 이런 비겁한 발언이 아니냐는 비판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복지부 장관은 정세균 국무총리가 심각 단계로 격상해서 책임을 맡기 전까지는 이 모든 것의 본부장 책임자였습니다. 그런 박능후 장관의 이런 발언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박능후 장관은 나름대로 소신발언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대다수 언론들이 이렇게 비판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게다가 얼마 전 또 이런 기자회견에서 이런 말을 했죠. 중국인 입국 제한 조치가 필요 없다는 취지로 이야기하자 기자가 묻습니다. 창문 열고 모기를 잡는 것과 같다는 지적이 나온다. 그러자 박능후 장관이 뭐라고 했습니까? 창문을 열어놓고 모기를 잡는 것 같지는 않고 지금은 겨울이라서 모기는 없는 것 같아. 이렇게 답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복지부 장관의 수준입니다. 정말 국민들 염장 지으려고 작심한 사람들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